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더라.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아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니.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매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 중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재판을 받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을 부인한 내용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본문 말씀에 예수님은 드디어 체포가 되십니다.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하여 세 그룹의 사람이 겟세마네 동산에 찾아왔습니다. 첫째는 로마 군인이었습니다. 둘째는 유대인들, 즉 대제사장과 바리새인이 보낸 아랫사람들이었습니다. 셋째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였다는 것이죠. 그들은 등과 횃불과 무기를 무장한 채 예수님을 잡으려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기도하시던 중에 그들이 도착해 제자들과 물리적인 충돌을 일으켰습니다.
흥분한 베드로가 순간적으로 칼을 빼들었습니다. 그가 칼을 들 수 있었던 것, 당시에 열심당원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유대의 독립을 위하여 싸우는 독립투사라고 하면 됩니다. 그 독립투사 열심당원들은 항상 칼을 한 자루 내지 두 자루를 갖고 다녔습니다. 그가 칼을 들 수 있었던 것 바로 열심당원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하속인 종인 말고의 오른쪽 귀를 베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말고의 귀를 다시 붙여주시면서 베드로에게 칼을 도로 집에 꽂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고 가르침을 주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로마 군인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에게 의하여 체포되어 결박당한 채 빌라도 법정으로 가지 아니하고 대제사장 안나스 집으로 끌려갑니다. 우리 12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로라. 당시 대제사장은 누군가 한 사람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희생해야 유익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두 곳에서 재판을 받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종교재판이었습니다. 정식적으로 한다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로마 법정에 끌려가셔야 했습니다. 하지만 대제사장 안나스에게 끌려가서 신문을 받고 또 그대로 묶고 결박당한 채 가야바의 집에 뜰로 끌려갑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종교재판을 시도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성경이나 얼마 예전에 굉장히 유행했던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면 예수님께서 붙잡혀 끌려가시면서 고난을 당하는 장면을 정말 실감나게 묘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특히 안나스 집으로 끌려가는 장면은 우리가 얼마든지 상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들이 과연 우리 예수님을 붙잡고 곱게 끌고 갔겠습니까? 아마 이리 때리고 저리 때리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면서 우리 예수님은 끌고 갔을 것입니다. 아무튼 로마 군대들과 군인들과 천부장과 유대인들의 아랫사람들은 예수님을 붙잡고 안나스에게 끌고 갑니다. 둘째는 법정 재판입니다. 우리는 로마 법정 재판에서 예수님께서 아무 죄가 없다고 판결하신 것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이죠. 빌라도는 내가 신문해 보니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다. 피 흘리는 것은 나와 상관이 없다 하며 물을 떠서 씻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여기서 우리는 재미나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의 행동입니다. 베드로는 3년 동안 예수님을 충실하게 따라다니던 수제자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정이 많고 혈기가 왕성하고 사고형이기보다는 행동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자신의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엄청나게 큰 소리를 쳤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위기가 닥치자 한순간에 칼을 빼들고 행동으로 옮긴 사람, 그 사람 또한 베드로였습니다. 이런 적극적이고 열정적이며 헌신적인 베드로가 우리 예수님이 체포당하는 그 순간부터 미심쩍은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마가복음 14장 51절 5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혼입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배 혼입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여기서 배 혼입을은 비단 겉으로 보던 비단 옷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제자들이 예수를 버리고 도망했다는 것입니다. 배 혼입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사람들에게 붙잡혀 혼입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한 청년, 그는 바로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 자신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 누가복음 22장 54절에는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붙잡혀가는 우리 예수님을 멀찍이서 따라갔다는 것이죠. 즉 예수님께 가까이 가자니 용기가 없고 도망가자니 양심의 찔림을 받아서 붙잡히지 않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서 멀찍이 떨어져서 우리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일찍이 예수님을 따라간 이유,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두려움 때문이었다는 것이죠. 칼을 빼들고 말고의 귀를 내리쳤을 만큼 용감했던 베드로가 갑자기 두려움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데는 확실히 예수님 믿고 따르기는 하는데 확실히 믿자니 자신이 없고 교회에 안 다니자니 벌받을 것 같은 생각에 교회에 오기는 오지만 항상 늦게 오고 일찍 가는 사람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교회 행사에도 잘 끼어들지 않습니다. 설교만 듣고 그냥 갑니다. 설교가 예배의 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베드로와 같은 경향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멀찍이 따라가는 베드로에 대하여 우리는 두 가지를 추측할 수 있다는 것이죠. 첫째는 베드로의 믿음이 아주 인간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도 성령을 받지 못하고 인간적이고 육적인 믿음을 갖고 있다면 결정적인 순간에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성이나 경험에 근거한 믿음도 한두 번은 잘할 수 있지만 고난이 찾아오고 환난이 찾아오고 핍박이 찾아오면 곧 그것을 피해버린다는 것이죠.
그런 현상은 봉사활동, 헌신하는 활동에서도 잘 나타난다는 것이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누가 뭐라고 해도 끊임없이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은 우리 주님이 시켜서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칭찬받기를 좋아하고 그런 분위기를 타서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 봉사하는 사람은 인간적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둘째는 기도해야 할 때 베드로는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한 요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베드로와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서 찾아가 땀이 피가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히브리서 5장 7절에 보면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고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구원해서 능히 구원하실 자, 즉 아버지 하나님께 심한 통곡과 눈물의 간구를 올려드렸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심한 통곡과 눈물을 하셨다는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통곡과 눈물은 물론이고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다가 제자들을 돌아보니 그들은 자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라고 깨우면서 깨우시고 또 가서 기도하십니다. 그러나 다시 돌아오니 그들은 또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세 번이나 기도하라고 깨우셨지만 제자들은 계속 잠만 자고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라고 가르치신 것과 너무나도 대조적인 제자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어떤 위기가 찾아오고 태풍이 몰아치고 환난과 고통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문제거리가 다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없어질 수도 있고 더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던가 암에 걸린 사람이 다 낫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기도한다고 해도 만사 형통이 되는 것은 더욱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한다면은 어떤 고난도 능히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한다면 어떤 문제가 바로 해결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 문제와 싸워 이기는 영적 능력, 마음의 담대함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는 찬송을 부르고 영적 힘을 갖게 되는 것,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이것은 절대 불변의 진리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게 되면은 우리가 모든 문제는 해결되지 않지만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베드로는 잠을 잤습니다. 그러다가 로마 군인들과 유대인의 아랫사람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는 그는 칼을 빼어들고 휘두르는 충동적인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도하지 않으면 충동적인 생각과 행동을 제멋대로 함으로 인하여 나쁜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충동적인 생각과 행동은 멋져 보이기는 하지만 또 그럴듯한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항상 최악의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기도하지 않은 결과로 인하여 충동적인 행동을 자행해 말고의 오른귀를 베어버렸지만은 예수님 말고의 귀를 다시 붙여주시며 베드로에게 칼을 칼집에 다시 꽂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상황에 대비해 기도로 준비하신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정한 사람들이 수없이 몰려오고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닥쳐온다 하더라도 우리 예수님은 결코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인생에서 봄이 있고 여름도 있고 가을도 있고 겨울도 있습니다. 인생은 항상 평온하고 온화한 것만은 아닙니다. 더러는 시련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도로 믿음으로 준비되어 있다면 어떤 시련도 넉넉히 이겨내고 남는다는 것이죠. 15절 16절 함께 봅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베드로와 이름을 알 수 없는 또 다른 제자 하나가 예수님을 따르다가 대제사장 집에 이르렀습니다. 다른 제자만 그 뜰 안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게 됩니다. 다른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이로 그 집에서 일하는 사람과 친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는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서 베드로를 데리고 대제사장 집들로 데려갑니다. 이 사람은 내가 아는 사람이니 들어가게 해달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죠. 평소에 용감했던 베드로가 갑자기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작은 문턱 하나 넘지 못했다는 것이죠. 17, 18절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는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그런데 문 지키는 여자가 베드로를 알아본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라고 지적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나는 아니라고 첫 번째 부인을 합니다. 사람은 한번 겁을 먹기 시작하면 상대방이 별거 아닌 상대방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에 쩔쩔매며 숨으려고 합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문진기 여종이 두려웠으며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자신의 신앙마저 바꾸게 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발견합니다. 하나는 굉장히 좋은 것처럼 보이는 베드로의 믿음이 아주 육신적인 믿음이었다는 것이죠. 이런 믿음은 보통 때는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위기 순간에 닥쳐오면 그 믿음은 그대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가진 믿음이 진짜이냐 가짜인가를 알면은 누군가 그 사람에게 험담을 하거나 욕을 하면 금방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들을 힘들게 하면 우리의 믿음이 인간적인 것인지 성령님에 의한 것인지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가장 쉬운 방법은 그 사람을 한번 툭 건드려서 인정사정 없이 한번 때려보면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댈 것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겉옷을 달라하면 속옷까지 주고 오리를 가자하면 심리를 함께 갖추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창피하게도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기도할 때 그 중요한 시간에 육신적인 피곤함으로 인하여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잤기 때문에 십자가를 감당할 만한 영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베드로가 상상으로 여겼던 불안은 현실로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 인생의 위기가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건강을 잃고 직장에서 내어 쫓기게 될 때도 있습니다. 다른 직장을 구해지지 않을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갑자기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불안이 현실을 점점 지배하게 됩니다. 사람이란 원래 좋은 상상보다 최악의 상상을 하는 경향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상상은 사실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 안에 우울증이 생기고 조울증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현상이 베드로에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우리 19절에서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을 자들에게 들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베드로가 불안에 사로잡혀 있을 때, 문지기 여종에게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대제사장 안나스는 우리 예수님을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안나스는 예수님에게 무엇을 가르쳤냐고 추궁합니다. 여기서 우리 예수님은 아주 당당하게 그리고 자유로운 태도를 엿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의 말씀은 누구를 공격하지도 않으시고 두려움도 없으셨습니다. 그것은 기도로 하나님과 충분히 의사소통을 하셨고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끝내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누가 뭐라고 해도 전혀 흔들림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공개적으로 가르치고 은밀하게 한 것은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을 알고 싶다면 그때 들은 사람들을 불러서 물어보면 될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당당한 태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권력자들은 매사에 이렇게 당당한 사람들을 싫어한다는 것이죠. 때로는 자기에게 머리를 숙이고 때로는 자신 앞에 손을 비비며 권력자에게 입장에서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전혀 그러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22절 말씀 보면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님의 말씀이 옳은가 그른가는 중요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만 예수님의 태도가 건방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옆에 있었던 아랫사람이 예수님을 주먹으로 한 대 때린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전혀 동요하지 않으셨습니다. 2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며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권력과 폭력과 돈 앞에서 흔들리지 아니하시고 어떤 경우에서도 교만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결코 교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돈이 없어 불행한 것이 아니라 자꾸 우리 믿음이 흔들리는 것, 그것이 불행하다는 것이죠. 집이 없어 불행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공포와 불안에 떨면서 떨고 있는 것, 그것이 불행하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불안하고 두려움에 떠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행한 것입니다. 우리가 한평생 살면서 부부 생활을 하고 아이를 키우며 사업장도 운영할 때 여러 어려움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고난이 해결되어도 모든 문제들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많은 대화를 나눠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세미하신 그 음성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찾아와도 어떤 환난이 찾아와도 우리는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이죠. 고난은 파도와 같은 것입니다. 파도는 가만히 있지 않고 항상 일렁거립니다. 일렁거리는 물이 뚝을 넘으면 홍수가 나고 사고가 납니다. 다만 우리는 그 일렁거리는 물이 뚝을 넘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죠.
24절 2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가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불을 쬐며 함께 있던 사람이 베드로에게 너도 예수의 제자가 아니야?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나는 아닙니다 라고 두 번째 부인을 합니다. 26절 27절도 함께 했습니다. 시작. 대제사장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함께 불을 쬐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으로서 베드로가 칼을 들어서 귀를 베었던 말고의 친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확실히 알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는 베드로는 배반합니다. 그가 베드로에게 예수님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있었던 걸 내가 보았다 라고 증거를 들이대도 베드로는 아니다, 나는 아니라고 극구 부인하며 세 번째 부인을 하게 되는 것이죠. 다른 성경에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며 부인했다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세 번째 부인하자마자 곧 닭이 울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교훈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하지 않는 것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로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다면 어떤 고난이나 어떤 환난이나 슬픔이 찾아와도 충분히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 마저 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니 심지어 순교도 마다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는 참으로 불쌍하게 되었습니다. 그에게 믿음이 있는 줄 알았는데 막상 그 뚜껑을 열고 보니 세 번씩이나 우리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한편으로 본인은 얼마나 더 괴로웠겠습니까? 그는 닭이 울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밖으로 나가 심히 통곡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결코 고난이나 핍박이나 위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망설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고난이 닥쳐오면 여러분 기도로 준비하십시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십시오. 그 기도함으로 인하여 여러분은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십시오. 그렇게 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떤 고난 앞에서도 웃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사정을 모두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육신이 피곤하다는 이유로서 그저 기도할 때 잠만 자고 있는 베드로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베드로는 우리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때는 그 기도가 여러분의 환난과 고난과 슬픔과 어려움 등을 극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갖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의 사랑하는 종들에게 안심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든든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믿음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기고도 남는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